무분별한 재정비 구역 지정으로 난항을 겪어오던 부산 지역 재개발 사업들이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그 활로를 찾고 있는 가운데 전면적 재설계를 통한 사업성 개선으로 활기를 더하고 있는 지역주택조합들이 생겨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들 조합은 토지대 상승으로 인한 추가 분담금 발생을 세대수 확대로 최소화시키고 새로운 평면 구성과 최고급형 커뮤니티 시설로 분양성을 대폭 향상시키고 있어 향후 부산 지역 지역주택조합 사업의 롤모델이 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박재영 기자입니다.
재개발 사업의 무산으로 개발이 좌초될 위기에 놓여 있었던 송도 안남일 재정비구역. 지역주택조합으로 변모를 꾀하면서 조합원을 모집해왔으나 높은 토지대로 인해 사업이 불투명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전면적인 설계 변경을 통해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존 구백팔십 세대에서 천구십오 세대로 세대수가 대폭 확대되고 평면 구성도 쓰리베이에서 포베이로 바뀌면서 서비스 면적이 최고 여섯 평까지 확보돼 조합원 가입률이 크게 늘어난 것입니다. 이 단에서 일 단으로 바뀐 단지에 대규모 상가가 들어서고 피트니스 등 최고급형 단지에서나 볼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자리 잡으면서 면모를 일신했습니다. 이에 따라 송도 해수욕장과 도심이 어우러지는 절경을 갖추고도 지지부진했던 송도 지역주택조합은 새로운 단지 재설계로 조합원 가입률이 눈에 띄게 늘어나면서 이달 이십팔 일 부산 벡스코에서 성대한 창립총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구백오십여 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추진돼온 신평지역주택조합. 동일한 세대수 아파트에 비해 토지대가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초반대의 저렴한 공급가로 조합원을 모집해왔습니다. 그러나 토지대 상승 요인이 발생하자 이를 상쇄하기 위한 방안으로 설계 변경이 모색되면서 오히려 전체 단지가 고급화되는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단지 재설계를 통해 기존 구백사십팔 세대에서 천오십 세대로 세대수를 늘리고 신평지역 최초로 평면을 모두 포베이로 배치하는 한편 경사도를 감안해 삼 단으로 설계됐던 단지 구성을 이 단으로 바꿔 주민 커뮤니티 시설을 대폭 보강할 계획입니다. 평면을 포베이로 변경하면 하루 종일 채광이 가능한 남동 남서향으로 모두 바뀌게 되고 최대 여섯 평까지 서비스 면적이 늘어나면서 서른네 평형의 경우 사십 평대 아파트가 됩니다.
신평주택조합 아파트는 하단의 약 팔천 세대 중 최초로 전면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진 커뮤니티 대단지 아파트이며 완전 차별화된 고급형 아파트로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미 오백만 원 이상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것으로 알려진 신평지역주택조합은 이달 중 임시총회를 열어 사업 변경안을 표결에 붙일 예정입니다. 조합은 변경안이 통과되면 곧바로 조합인가에 이어 사업 승인을 신청할 방침입니다.
이 같은 일부 지역주택조합의 변신은 재정비 지역이 산재한 부산 지역 재개발 사업장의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NTVnews 박재영입니다.